자, 일곱 번째 보면 도치된 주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럼 오늘은 어떤 내용을 하냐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어순이다 이렇게 하면은 주어 다음에 동사가 나오는 것을 말하잖아. 그런데 오늘 하는 것은 이 어순이 이렇게 되는 것, 요거를 우리는 이제 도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어떤 경우에 도치가 발생을 하고, 즉 동사 주어 어순이 되고, 그 다음에 어, 도치에 있어서의 그러면 핵심이 뭐냐, 중요한 게 뭐냐 라고 하는 것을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떨 때 어떠한 경우에 이렇게 되느냐라고 하는 것을 지금 오늘 한다라고 얘기를 했거든. 자, 그럼 이 자리에 제일 먼저는 부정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오는 거야. 부정어. 부정어 문두 뭐 이런 얘기를 해요. 부정어 문두. 그 다음에 피피 형태가 또 요 빈칸 자리에 오고, 그 다음에 전치사 더하기 명사 형태가 또 오고, 그 다음에 only 더하기 부사나 혹은 부사구 혹은 부사절의 형태가 문두에 올 때 동사 주어가 된다. 다시 부정어 문두, 그 다음에 피피 형태, 그 다음에 전치사 더하기 명사 형태, only 더하기 부사나 부사구, 부사절의 형태가 문두에 왔을 때 동사 주어가 된다. 그 다음에 there, 유도 부사네요. there, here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자, 그러면은 하나씩 또 보도록 할게요. 주어는 보통 문장의 앞에 온다. 그런데 강조 등의 이유로 다른 어구, 부사나 보어가 문장 맨 앞에 올 수 있다. 방금 전에 어떠한 경우에 이런 어순이 된다. 그래서 여기에 들어간 게 뭐냐라고 쭉 설명했던 내용이 있지. 자, 그럼 그거 다시 한번 더 보시고, 부정어나 부정어구가 문장 앞에 올 때는 도치가 일어난다. 도치라고 하는 것이 뭐라고? 주어 동사가 동사 주어 되는 것을 말한다. 그러면 도치되는 경우는 뭐냐? 부사나 부사구, 보어, 아까 쌤이 얘기했던 피피나 아니면 전치사 더하기 명사 형태가 문장 앞에 올 때 동사 주어 어순이 된다. 그러면은 여기서는 이제 얘기해 주는 것이, 자, 부정어가 이제 나오네. 아까 부정어 문두 이런 얘기를 했지. 그러면 not, no, never, little, hardly, scarcely, seldom, rarely, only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부사나 부사구, 부사절, only, 일반적으로 only가 이제 더해지는 거예요. 이때는 주어 동사도 가능하고 동사 주어도 가능하다. 어떠한 경우에 동사 주어 어순이 된다. 그래서 그러면 첫 번째는 요 자리에 들어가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된다. 그래서 그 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 뭐냐면은 동사를 보아라.
자, 그래서 이 동사가 비동사냐 아니면은 조동사냐 아니면은 일반 동사냐에 따라 어순이 조금 달라진다라는 얘기입니다. 다시 어떠한 경우에 도치가 발생한다 제일 먼저 보고, 두 번째는 이 동사가 비동사류인지 조동사류인지 일반 동사류인지를 이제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비동사다 그 다음에 조동사다 라고 하면은 바로 동사 주어 이렇게 가는 거야. 그 다음에 일반 동사, 일반 동사일 경우는 do, does, did, 주어 더하기 동사 원형 이렇게 하는 거야. 다시 조동사나 비동사가 오면은 동사 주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동사가 일반 동사면은 do, does를 쓰고, 그 다음에 did는 시제가 이제 과거지. 과거. 얘는 단수, 얘는 복수. 뭐가? 주어가. 백칠 번. 자, little did I know. 그 다음 that. 자, 그럼 이거는 보시면은 자, know라고 하는 것이 일반 동사잖아요. 일반 동사. 그런데 know의 과거형이 I knew잖아. 됐어? 그러면은 그 직전에 우리가 동사가 일반 동사일 경우에 do, does, did를 쓰는데 시제가 과거면 did를 쓴다라고 얘기했지. 이제 그래서 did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이렇게 쓰는 거야. Did I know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그럼 어떨 때 동사 그 다음에 이런 어순이 되느냐? 바로 도치가 되는 경우가 되면은 이런 어순을 취한다. 그래서 이 자리에 부정어인 여기 지금 뭐 들어갔어요? little이 들어가잖아. 없다란 얘기지. 그래서 나는 전혀 알지 못했다. 무엇을? 다음 같은 사실을. 결국에는 삼형식 문장이 되겠네. 주어, 그 다음에 동사 형태. 그 다음 백팔 번으로 갑니다. 백팔 번의 동사는 일단은 quit이 이제 동사지. 그죠? 근데 a wise man이 주어잖아. 그 다음에 never라고 하는 것이 부정어지. 그런데 does가 왜 나왔어? quit이 무슨 동사니까? 일반 동사니까. 그 원래는 a wise man 그 다음에 quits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치? 얘가 주어, 얘가 동사. 그런데 이걸 도치를 시키니까 동사가 일반 동사다. 그럼 뭘 쓴다고? do, does, did. 그 다음에 주어가 단수지. 그럼 뭘 써야 돼요? does를 쓰고 그 다음에 a wise man 쓰고 동사 원형 quit 쓴다.
됐지? 그러면은 앞에 이제 뭐가 온다고? 부정어인 이제 never 형태가 이제 온다. 이런 얘기죠. <clears throat> 구 번 not 이것도 부정어지. 그 다음에 did I find 그러면은 나는 발견하지 못했다. 무엇을? 단 하나의 실수도 in your composition에서. 그래서 부정어 이제 문두가 이제 와서 동사 주어가 된 어순이 되겠네. 됐나요? 그 다음에 여기 find가 삼형식 동사인데 뒤에 목적 없죠? 그 목적어를 이렇게 이제 또 강조를 했네. 그 다음에 십 번. 자, only 그 다음에 through dedicated work. only 더하기 through가 또 전치사지. 그 다음에 dedicated work가 명사죠. 그래서 그 다음에 전치사 더하기 명사는 부사 역할을 할 수 있죠. 직전 강의에서 전치사 더하기 명사는 형용사나 부사 역할을 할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해서 only 더하기 부사나 부사구나 부사절이 문두에 오면은 동사 주어가 된다. does fulfill 얘가 이제 또 동사가 되는 것이고. 그래서 다음 십일 번, 백십일 번 there이 나왔네. there이 나오면 또 동사 주어. 됐지? 그 다음에 십이 번에 now는 뭐예요? 부사지 comes 동사 the best part가 주어. 그래서 그 다음에 십삼 번 십삼 번의 동사는 lies가 동사, 주어는 opportunity가 주어. 그치? 그 다음에 in the middle 하면은 전치사의 명사네. 그죠? 그 다음에 십사 번에 happy are those who 그럼 얘가 이제 형용사고 그 다음에 EV 얘가 주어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꾸며주는 거야. 그죠? 자, 그러면 지금 오늘 한 이 부분은 나중에 우리가 어, 문법 문제, 어법 문제로도 이제 많이 출제가 되는 거예요. 어법 문제. 그러면은 오늘 했던 이 내용에서 중요한 것은 뭐냐? 첫 번째, 계속해서 얘기하지만 어떠한 경우에 동사 주어냐? 요게 이제 중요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 했을 때 이렇게 바로 수일치가 또 중요하다. 됐나요? 자, 다시 오늘 일곱 번째 도치된 주어에서 중요한 것. 첫 번째는 어떠한 경우에 도치가 발생을 하느냐. 그 다음에 이 동사가 비동사냐, 조동사냐, 일반 동사냐에 따라 어떠한 어순이 된다. 그 다음에 뭘 해라고? 수일치라고 하는 것을 해야 된다. 요게 이제 핵심입니다. 아시겠나요? 자, 여기까지입니다.